상공의 미확인 비행물체 UFO가 나타났다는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 수십 개의 불빛이 마치 줄을 지은 듯 떠가는 모습이 비교적 선명하게 잡혔는데 의견이 분분합니다. 조형찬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십일 일 밤 대전 도심 주택가에서 휴대전화로 촬영한 화면입니다. 밤하늘에서 매우 밝은 빛을 내는 물체가 한쪽 방향으로 무리지어 이동합니다. 선두를 따라 북동쪽 하늘로 이동하는 물체 가운데 일부는 대형을 이룬 듯합니다. 회전하는 듯한 모습과 빛을 뿜어내는 듯한 모습도 보입니다.
구름 사이로 되게 밝은 빛 한쪽 구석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상하다, 되게 신기하다 이러고서는 먹는데 그러고 나서 한 삼십 분 정도 있다가 그게 막 이렇게 날아가기 시작하더라고요.
아름답게 화려하게 개막됐습니다.
twenty nineteen Jeju Festival just started.
안녕 단원을 함께 부르는 것으로 오늘 개막식을 여러분과 함께 마무리하겠습니다.
So we'd like to welcome this ceremony for the singing together.
또 시간이 뭐 정확, 거의 정확히 일치한다면은 이제 풍등이라고 이제 확인을 해줄 수 있는 거겠죠. 근데 일단 빛의 강도라든지 색상 측면에서는 어 우리 보통 그 날리는 그 풍등하고는 좀 다른 게 아닌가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어.